자, 오늘은 초스피드로 찬양팀 PPT 만드는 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찬양 PPT에 들어가야 할 아주 필수적인 내용만 깔끔하면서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먼저 콘티가 짜여 있다고 하면 이걸 가지고 PPT를 만들어 보는데 몇 곡만 해보겠습니다. 우선 사이트를 하나 알아야 돼요. 이 블로그로 만들어진 PPT 사이트인데 아주 잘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. 주소를 아래에 넣어 드리겠습니다. 목마른 사슴 몇 개가 나오는데 가사의 맨 앞부분이 나와요. 목마른 사슴, 시냇물이 찾아, 이 찬양이죠. 다운받을 수 있는 몇 가지 항목이 나오는데 이 4:3 PPT와 wide PPT가 있죠. 보통은 요새는 16:9 wide PPT를 사용한단 말이에요. wide PPT를 다운받고 누르면 하나씩 다운받아져요. 그럼 여기서 바로 하지 말고 콘티의 곡을 쭉 해놓은 다음에 한 번에 하면 빠릅니다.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두 번째 곡도 한번 받고 하나 떠죠. 이거를 와이드로 다운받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다운받고 찬송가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와이드. 우선 빠르게 이 세 곡을 만들어 보면 이대로 Shift로 다 잡아서 컨트롤 C 복사, 컨트롤 V 넣으면 이렇게 쭉 가사가 들어갑니다. 한 칸 띄워주고 바로 두 번째 하나님께서 당신을 또 복사, 컨트롤 C, 컨트롤 V 한 칸 띄워주고 세 번째 여기 순서대로 한 번에 잡고 컨트롤 C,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빨리 찬양 PPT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들어가야 할 내용들이 다 들어가고, 그런데 기도회 같은 경우에는 하얀 배경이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것을 검정색으로 바꿔주면, 어둡게 바꿔주면 그래도 다 보입니다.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좋겠죠. 그리고 간혹 화면이 너무 꽉 차 있는 거를 불편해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 4:3 PPT를 다운받아서 복사를 해서 넣으시면 조금 여유 있게 화면이 구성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초스피드로 찬양팀 PPT 만들기 어렵지 않습니다.